네, 안녕하세요. 댕이의 게임채널입니다. 오늘은 34시즌 봄의 보물사냥 불신의 서스펜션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나무 위로 솟아오른 블라 블라 적혀 있는데, 요거는 어떤 거냐면은 여기 맵에서 여기 보시면은 6시 반 방향에 여기 다리 모양이 있습니다. 다리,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다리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스피드 스킬을 달성하면은 미션이 완료가 되는 걸로 확인이 되고요. 그래서 차량은 좀 빠른 차량을 가지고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예를 들면은 자동차 변경 들어오셔가지고 정렬을 성능 클래스로 잡아주시고, 여기서 한 최소한 S2 이상? S2 이상 되면 속도가 나름 빠르거든요. S2도 괜찮고 X 클래스가 있으시면은 X 클래스도 괜찮으시고요. 그래서 저는 요 S2 클래스 요 모슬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가 다리에서 속도 스킬이 좀 나와야 돼가지고 좀 뒤쪽 한 이쯤에 와가지고 한번 다리까지 해서 속도를 높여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위치는 여기 한 이쯤에 출발해서 여기까지, 이 다리까지 해서 빠른 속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출발. 그래서 여기부터 해서 좀 빠른 속도로 해가지고, 속도가 빠르면은 여기 가운데 스킬 탭 방향에서 스피드, 방금처럼 훌륭한 스피드, 이런 식으로 스피드 스킬이 나왔다는 게 뜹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쭉 달리면서 스피드 스킬을 나오도록 해보겠습니다. 굉장한 스피드, 환상의 스피드가 나오고요. 그래서 여기 지금 여기 있는 환상의 스피드가 나오면서 보물 챌린지 조건이 완료가 된 것을 확인이 되었습니다. 그럼 바로 보물상자 찾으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보물상자 위치는 여기 있네요. 맵에 한 이쯤? 여기 둥근 여기 코너쯤 있는데 이쪽에 오셔가지고 여기 7시 방향 고속도로 끝에 좌측 끝에 있는 둥근 로터리 옆쪽에 있네요. 그래서 여기 오시게 되면은 여기 집 쪽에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바로 옆에 있네요.
주위를 확인하고 안전할 때 유턴하세요.
여기 집 앞에 차고 앞에 요거 확인이 되고요. 그래서 여기서 바로 요거 부숴 주시면은 미션이 완료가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컷.